그 매달 금요일, 일요일, 수요일 날 휴무하는 방식의 이 개인택시 라조는 저희가 한 육 개월 정도에 걸쳐서 시범 운행으로 지금 이제 시행을 하고 있고요. 아, 지난 칠월 달에 우리가 모집을 했는데 일단 시범 사업으로서 삼천 명을 모집을 했는데 사천칠백여 분이 신청을 하셨어요. 그래서 한 천칠백여 분은 이번에 탈락이 된, 됐습니다. 그래서 연말까지 시범 운행을 해보고 그 결과를 보고 어, 인원을 확대할지 여부를 이제 그때 가서 다시 검토할 예정입니다. 예, 이 라조는 당초에 저희 이제 도입 취지가 어, 주말에, 주말에 여가를 즐기시려는 분 또는 뭐 종교 활동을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의 편의를 저희가 도모하고자 이제 특정한 요일, 특히 이제 주말 일요일에 어, 집중적으로 휴무하는 방식의 그 부제를 이번에 새로 도입한 거고요. 그 향후 지금 이번에는 시범 사업으로서 삼천 명을 우리가 제한을 했는데 이제 그것은 저희가 이제 모니터링 기간을 거쳐서 어, 큰 문제가 없다면 어, 그 인원을 좀 더 확대하는 방안 쪽으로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.